도움을 요청합니다. 제가 디자인한 티셔츠를 만들어서 판매하고 싶은데 첫 번째 샘플 테스트 프린팅 티 품질이 제가 원했던 것이 아니네요. 어떡하죠? Movie PropCorn 게시자가 토론을 시작합니다. 2024년 2월 2일 첫 번째 문항입니다. 질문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초보라서 작은 물고기 같은 티셔츠 신입입니다. 저는 ETSY 매장에서 주로 프린트 등 디자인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티셔츠에 프린트하고 싶은 벡터 일러스트를 디자인했습니다. 다소 어두운 색의 셔츠에 프린팅을 원했습니다. 그래서 인기 있는 프린팅 업체를 찾아서 프린팅 테스트를 해보았습니다. 제 디자인은 검정 셔츠에 잘 인쇄되었지만 프린트된 잉크가 매우 두터워 보여서 저는 그것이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저는 그룬트 스타일과 같은 온라인 사이트에서 그래픽 티셔츠를 구입해 보았고 그것들은 어두운 색상의 셔츠에 연한 1도 색의 잉크를 많이 사용하는데 이것들은 두터운 잉크 느낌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손 느낌은 매우 부드럽습니다. 정말로 잉크 터치를 느낄 수 없지만 디자인은 정말로 멋집니다. 그렇다면 다음번에 도전해서 POD 프린팅 테스트를 위하여 제가 찾아야 할 특정한 프린팅 기술이 있을까요? 어떤 것들을 주의해야 할까요? 이것을 실현하고 싶지만 흰색 혹은 연색 잉크를 사용하는 스타일의 비밀을 깨지 못한 것 같고 희망하길 소량의 작업량의 실행만으로 시작하고 싶습니다. 이게 맞는 말이 되나요? 소량을 위한 POD 프린터를 갖고 있고 만족하는 사람이 있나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제가 인쇄나 잉크 면에서 뭘 잘못하고 있는 걸까요? 감사합니다, 제리. 2024년 2월 2일 답변입니다. 거의 모든 POD 주문형 인쇄는 대부분이 동일한 기술인 DTG 방식이 사용됩니다. 잉크가 약간 반짝인다면 대부분의 POD 업체에서 사용하는 코어니트 브랜드 DTG로 인쇄되었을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프린트가 두텁다고 느껴지는 불만 사항보다는 검은색 셔츠 위에 백색 잉크가 너무 얇고 그래서 백색이 회색으로 보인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은 전처리와 잉크의 균형을 어떻게 맞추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어느 쪽이든 너무 치우치면 이런저런 나쁜 품질이 발생합니다. 대형 POD는 품질 관리에 있어서 더욱 까다롭습니다. 완벽해질 때까지 한 장의 주문을 함부로 진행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룬트 스타일은 소매업으로 진행하기 때문에 POD, DTG에서 엉망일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스크린 인쇄는 단위당 비용이 더 낮고 다량으로 진행될 경우 고품질 인쇄물이며 내구성이 더 좋습니다. 스크린 인쇄물은 여전히 꽤 두터운데 사용되는 잉크와 그것들이 어떻게 사용되는지에 따라 결정됩니다. 하지만 스크린 인쇄는 POD 방식이 아닙니다. 나머지 내용은 코닛프린팅 사이트나 블로그를 참고하세요.